추석이 다가오면 장바구니는 무거워지고 가격은 치솟습니다. 배추, 과일, 달걀까지 줄줄이 오르는 걸 다들 경험해 보셔서 잘 아실 겁니다. 서민의 한숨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추석 국민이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해법은 무엇일까요? 아르케TV 유존선 피디입니다. 오늘은 추석 밥상 물가를 어떻게 하면 구조적으로 안정시킬 수 있을지 현실적인 해법을 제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소비자 물가는 전년 같은 달보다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체 물가 상승률은 둔화되고 있지만 추석 성수품은 예외입니다. 농축수산물은 평균 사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배추와 감자는 칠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 지표는 안정돼 보여도 국민이 체감하는 추석 장바구니 물가는 여전히 불안하다는 게 현실입니다. 추석이 코앞이라 시월 물가를 안정시키려면 당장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겠습니다. 그 해법은 AI 지원 일일 가격 이상 징후 감지 시스템입니다. 지금까지는 통계 발표 중심이어서 대응이 늦었습니다. 앞으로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도매시장 호가, 카미스 소매 도매 가격 같은 기존 데이터를 신속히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비정상적인 가격 급등을 조기에 감지하고 즉각 대응 프로토콜을 가동하는 것입니다. 일 단계는 경보 발령입니다. 에이아이가 가격 이상 징후를 포착합니다. 예를 들어 배추가 일 킬로그램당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 그 즉시 이상 신호 경보가 발령됩니다. 이 단계 현장 점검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와 농림축산식품부가 협력해 매점 매성 여부나 공급 차질을 직접 확인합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히 급등 현상을 알려주는 역할이고 원인 분석은 반드시 현장 조사와 인적 판단이 필요합니다. 삼 단계는 물량 투입입니다. 정부 비축 배추와 무를 긴급 방출하거나 지역 농협과 협력해 직거래 물량을 늘립니다. 필요하면 할당관세 적용을 확대해 수입 물량을 보강합니다. 사 단계는 투명 공개입니다. 소비자가 가격 상승 원인과 대응 조치를 실시간에 가깝게 확인할 수 있도록 농산물 가격 정보 앱이나 공공포털의 대시보드를 공개합니다. 이 체계는 올해 구월 준비를 거쳐 시월 추석부터 시범 운영이 가능합니다. 다만 완전한 예측 자동 개입 시스템은 데이터 표준화와 법적 제도 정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중장기 과제로 남습니다. 따라서 올해는 시범 운영 단계로 대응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점진적으로 고도화해야 합니다. 하지만 단기 대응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매년 반복되는 추석 물가 불안을 막으려면 구조적 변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RFID 유통 추적 시스템입니다. 한우 선물 세트 같은 고가 품목에는 전자태그를 붙여 산지에서 소비자까지 이동과 신선도를 기록합니다. 소비자에게는 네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첫째, 가격 거품이 차단되고 사재기가 억제됩니다. 담합이나 재고 숨기기가 데이터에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둘째, 신선도가 보장됩니다. 운송 과정의 온도, 습도가 기록되어 불량품 구매 위험이 줄어듭니다. 셋째, 정보가 투명해집니다. 큐알코드를 찍으면 출하일과 이동 경로가 바로 공개됩니다. 넷째, 문제가 생기면 책임 추적이 가능해져 환불 보상이 더 신속해집니다. 알에프아이디는 이미 물류산업, 예로 아마존 월마트에서 검증된 기술로 국내에서도 롯데마트 등 대형 유통업체가 부분 도입 중입니다. 소비자 신뢰와 유통 효율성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만 비용은 부담이 큽니다. 태그는 대량 구매 기준 개당 이백 원에서 삼백 원이며 리더기는 수백만 원대입니다. 따라서 배추, 무 같은 저가 채소는 기존 바코드로 유지하고 고가 프리미엄 품목에만 알에프아이디를 적용하는 혼용 전략이 합리적입니다. 초기에는 농림축산식품부 스마트팜 지원 사업과 연계한 부분 지원을 검토하고 공동물류센터를 지역별 거점으로 활용해 비용을 분산합니다. 소규모 농가는 정부가 제공하는 무료 큐알코드 생성 툴을 활용해 디지털 유통정보를 제공하도록 지원합니다. 데이터 보안은 표준 암호화 기술로 확보합니다. 알에프아이디 데이터는 업계 표준 보안 프로토콜을 통해 보호되며 접근 권한 관리 시스템으로 인증된 유통업체만 정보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 인식 개선을 위해 알에프아이디 적용 상품에 투명 유통 인증 마크를 부여해 마케팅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두 번째는 랜덤 꾸러미 전략입니다. 여기서 랜덤은 위험이 아니라 서비스, 즉 덤입니다. 필수품은 확정 제공하고 프리미엄은 소량 덤으로 붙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과일 꾸러미를 사면 사과, 배, 감 같은 기본 품목은 확정되고 거기에 제철 과일, 미니팩 등이 덤으로 들어갑니다. 고기 꾸러미를 사면 국거리 구이용 같은 부위는 확정되고 특수 부위 백 그램 등이 소량 보너스로 따라옵니다. 채소 꾸러미도 배추, 무파 같은 필수품이 확정되고 양파나 마늘 같은 소량 채소가 덤으로 구성됩니다. 랜덤 품목은 지역별 제철 농산물을 랜덤 품목으로 활용해 지역 농가를 지원하는 방안을 제안합니다. 소비자가 불신하지 않도록 세 가지 장치를 분명히 고지합니다. 첫째, 랜덤 품목은 채소 신선도 기준, 예를 들어 출하 후 삼 일 이내 등을 명시하고 최소한 얼마 이상의 가치가 보장됩니다라는 정보를 미리 알립니다. 둘째, 무조건 동가 교환 일 회 보장을 약속합니다.
셋째, 랜덤은 소비자가 선택한 해당 꾸러미 안에서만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과일 꾸러미는 과일 안에서, 고기 꾸러미는 고기 안에서, 채소 꾸러미는 채소 안에서만 이루어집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사용률 낮은 품목은 랜덤에서 제외합니다. 정부의 지원 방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꾸러미 기본 가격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보조금입니다. 예를 들어 이만 원짜리 꾸러미라면 정부가 삼천 원을 부담하고 소비자는 만 칠천 원만 내는 방식입니다. 둘째, 정부가 보유한 배추나 무 같은 비축 물량을 꾸러미 구성에 일부 투입해 단가를 낮추는 방법입니다. 농가는 제값을 받고 소비자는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셋째, 산지 직송에 필요한 물류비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택배비가 사천 원이라면 정부가 절반을 부담해 소비자 부담을 줄여주는 방식입니다. 이런 세 가지 장치를 통해 소비자는 확실한 가격 혜택을 체감할 수 있고 농가와 유통업체도 안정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계하면 가격 체감은 꾸러미 전체의 명시 할인으로 분명히 드러나고 소비자는 신뢰와 재미를 동시에 얻으며 농가는 재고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행 로드맵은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는 AI 지원 일일 이상 징후 감지 시스템을 시범 운영해 경보 발령, 현장 점검, 물량 투입, 국민 공지까지 대응합니다. 중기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한우 선물 세트 같은 고가 품목에 알에프아이디를 확대 적용하고 공동물류센터 리더기 같은 인프라를 갖춥니다. 장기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는 바코드와 알에프아이디를 혼용해 표준 체계를 완성하고 랜덤 꾸러미를 제도화해 안정적인 할인 구조와 신뢰 장치를 정착시킵니다. 또한 유통 리콜 시스템까지 통합해 완전한 투명성을 확보합니다. 올해 추석 장바구니 부담을 덜기 위한 물가 안정은 AI 지원 일일 모니터링으로 가격 급등을 조기에 잡아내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알에프아이디와 랜덤 꾸러미를 통해 구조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투명하고 효율적인 시스템이 정착되면 소비자는 안심하고 장을 보고 농가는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민생 안정은 국민이 체감할 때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르케TV 유존선 피디였습니다. 안녕.